소바 강사 키리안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K드라마와 K팝 아티스트들이 좋아하는 요리 이야기입니다. 전 세계에서 히트친 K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 출연자들은 달고나로 인해 삶과 죽음의 순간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과자 한 개로 목숨이 왔다 갔다 한 것이죠. 그러자 전 세계 오징어 게임 팬들도 덩달아 달고나 정복에 나섰습니다. 우리나라 길거리 음식이었던 달고나가 세계적인 데이트를 치며 달고나 키트까지 등장. 이십이 달러에서 삼십이 달러에 아마존과 이베이에서도 팔리고 케이스에 담긴 칠천 원짜리 달고나는 케이스 가격이 육천 원으로 배보다 배꼽이 큰 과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문화 콘텐츠를 즐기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수준이 현재 K드라마 열풍을 불러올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을 것 같은데요. 다른 나라들의 드라마 속 내용인 기억상실과 출생의 비밀, 결혼 반대 등 흔한 줄거리에 머물러 있는 상황에서 이루어낸 성과라 더욱 뜻깊은 것 같습니다. K드라마나 K영화 속 음식은 우선 대장금으로 조선시대 궁중 음식이 외국에 소개되었었죠. 보기에도 예쁘고 맛과 몸에 좋은 음식을 조선시대 한국 사람들이 만드는 모습을 통해 간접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대장금 속 음식으로는 대하구이와 닭 진흙구이, 간장게장과 골동반, 밀쌈, 메밀총떡 등 셀 수 없는 음식들이 등장했습니다. 하나같이 만드는 이유가 있고 몸을 치유하는 음식이었습니다. K무비 극한 직업에서 형사들이 동네 치킨집 사장이 되어 갈비 치킨을 데이트시키면서도 범인까지 잡는 초인적이고 성공적인 자영업의 세계를 보여주었습니다. 치킨 옆에는 생맥주가 자리하며 K드라마 속 치맥이 완성되기도 했습니다. K-팝 아티스트 비티에스의 영향으로 라면 인기를 끌기도 하고 비티에스의 열혈 팬들인 아미들이 편의점에서 라면을 구입하는 영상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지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스타와 팬이 서로 도와주며 같은 음식을 먹어보는 경험을 하는 것이죠. 요즘은 예능 콘텐츠도 알려져서 그 속에 간장게장과 소갈비나 돼지갈비, 김치찌개 등 장르에 구애 없이 모든 K푸드가 화제거리가 되고 레시피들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대장금 때는 레시피가 없어 만들어보는 것도 힘들었는데 요즘은 유튜브가 대장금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국가마다 없는 재료도 있으니 요리의 결과물도 조금씩 다르게 나오겠지만 이름만은 김치와 김밥, 떡볶이로 국내와 같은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코리안 피자니 뭐니 부르지 않는 것이죠. 영국 옥스퍼드 영어사전에 이천이십일 년 새롭게 등재된 한글 중에 대박, 애교 등의 단어와 함께 김밥, 불고기, 잡채, 치맥, 한복 등이 한국어 유래 단어로 사전에 올랐습니다.
한류도 마찬가지입니다. K로 축약된 코리안이 다른 단어와 결합해 한국이나 한국의 대중문화와 관련된 명사를 형성한다고 규정하며 옥스퍼드대 출판부는 우리는 지금 한류의 정점을 달리고 있다라며 이는 패션, 영화, 음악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용하는 말에서도 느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간장, 게장, 곰장어와 특히 우리나라에서 잘 먹는 골뱅이와 홍어 같은 음식들이 K드라마에서 다뤄지고 또 오징어 게임의 달고나처럼 전세계 히트를 친다면 당장 재료값이 폭등하고 그러는 것은 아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소바 강사 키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